안녕하세요, 에코파워팩입니다. 오늘 BMW 3GT 차량 입고되었고요. 에코파워팩과 블랙박스 아이나비 QXT 1000 알파를 장착을 했습니다. 자, 일단 에코파워팩 장착 위치는 제가 트렁크에 이제 설치를 해드렸고요. 네, 트렁크 열었을 때 트렁크 공간을 100% 활용을 할 수 있게끔 작업을 해드렸습니다. 자, 배터리 위치는 트렁크 좌측 카바를 여시게 되면은 이렇게 빈 공간에 이 홈 부분에 에코파워팩을 꽉 튕겨서 차량 운행에도 흔들리지 않도록 작업을 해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보시다시피 배선은 처음부터 끝까지 독일 테사의 고급 면 테이프를 이용해서 제가 작업을 해드렸고요. 그리고 오늘부터 이제 저희가 이제 안전 더 이제 배터리에 이제 더 안전을 더 강화하기 위해서 이제 휴즈를 출력 쪽에 하나 걸어줬고요. 그 다음에 전에 사진에 보시다시피 이제 메인 배터리 이제 전단에도 이제 저희가 이제 입력 쪽에도 이제 메인 휴즈를 걸어서 이중으로 이제 더욱더 안전하게 이제 작업을 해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작업한 모델은 에코파워팩 10C 모델로 12V 입력만 들어오게 되면 14.7V로 이제 승압을 시켜주는 차저가 안에 내장이 되어 있고요. 15A로 급속 충전을 해주기 때문에 약 40분 정도만 운행을 하시게 되면 100% 완충이 돼서 블랙박스 사용 전류값 320mA 기준으로 했을 때 주차 녹화를 약 30시간 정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인산철 배터리이기 때문에 2000회 이상 충방전이 가능해서 5년 이상의 수명을 자랑하고요. 그리고 에코파워팩은 현대해상 5억원 배상물 책임보험에 가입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KC 인증, KN41 자동차 내성 인증, 미국 FCC 인증, 유럽 CE 인증까지 여러가지 인증을 받은 국내 최고의 배터리입니다. 자, 블랙박스 한번 보실게요. 자, 블랙박스 뒤에는 정중앙에 설치를 했고요. 메인 배선 따라서 그대로 저희가 작업을 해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앞에 같은 경우는 이제 룸미러 오른쪽 부분에 저희가 설치를 해드렸고요. 그리고 아이나비 QXT 1000 알파 같은 경우에는 앞뒤 카메라가 full HD 카메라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ultra night vision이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밤에도 낮처럼 선명하게 녹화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상 에코파워팩이었습니다.